네, 안녕하세요. 시청입니다. 오늘은 이제 콩, 이 콩이거든요. 콩이 이 비닐 사이사이 이렇게 껴요. 이 콩이. 그래서 이거를 위로 올라올 수 있도록 비닐 위로 이렇게 해줄 겁니다. 지금 잘 안 자란 게 있고 흙을 잘 못 덮어줘서 잘 안 된 것도 있어요. 그래가지고 여기까지는 제가 이렇게 해줬어요. 여기까지는 해주고 이제 여기 이제 마저 해주겠습니다. 지금 비가 날씨로는 월요일 온댔거든요. 그래서 마늘도 안 준 지 꽤 됐어요. 그래서 오늘 물 한번 주고 주면은 이제 그럼 한 2, 3일 뒤에 비 오니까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예, 지금 최대한 이 큰 것들은 잘 올라오는데 최대한 이제 살려보려고 작은 애들은 이렇게 작아요. 그래서 이거 살지 죽을지 모르겠고 아마 여기서부터 콩이 없었을 거예요. 여기서부터 콩이 없어가지고 이 구멍만 뚫어놓은 거고, 이제 여기는 이제 동생이 와서 동생 친구랑 와서 심은 건데 잘못 심었죠. 지금 최소 이렇게 올라와야 되는데 지금 아예 이렇게 됩니다. 이거는 심을 때 콩을 너무 깊게 심었거나 너무 얇게 심었거나 적당하게 심어야 되는데 아마 그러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시청입니다. 오늘 제가 야간 갔다 와서 고기가 너무 먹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또 하필 또 이제 할인하길래 요거랑 여기 이제 이렇게 쪼가리 좀 구워서 먹어봤거든요. 너무 맛있습니다. 튀김 목살이랑 이거 제가 마트에 사왔습니다. 이렇게 두 개 사왔고 여기 좀 덩어리 있는 거 제가 먹었는데 너무 맛있습니다. 할머니랑 지금 아침에 고기를 먹고 장을 이렇게 봐왔어요. 이렇게 과자랑 할머니 빵, 떡, 나 떡 두 개 사왔는데, 예, 떡 두 개 사오고 할머니 소세지 좀 구워주시고 간식이랑 또 강아지 간식 이렇게까지. 예, 지금 이렇게 고기를 굽고 있고요. 이렇게 작은 거는 할머니 거고요. 이렇게 두꺼운 건 제 겁니다. 예, 이거는 이제 할머니 드릴 거 지금 하고 있습니다. 후라이 하고 있고 비엔나 소세지도 샀잖아요. 사가지고 이것도 지금 굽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고기가 얇게 자른 것들 좀 식어가지고 데펴 있고요.
밥을 조금 더 넣어야 돼요.
사실 할머니가 밥했는데.
응. 안 깨져.
네, 이렇게 할머니 식사 맛있게 하세요. 방금 야간 끝나고 밥을 먹었고요. 예, 할머니는 식사 마저 하시고 계시고 전 다 먹고 나와서 지금 빼꼬미가 아직 그 깜둥이를 아직 식구라고 생각 안 해요. 그래서 빼꼬미가 아주 경계를 많이 합니다. 그래서 걱정되기도 하고 해서.
예, 지금 이거를 4개 사왔어요. 4개. 그래서 검은 게 2개 주고 이제 하나하나 주려고 하는데 이렇게 주려고 하고요. 깐는 냄새가 너무 좋은데? 예, 빼꼼히 이렇게 하나 주고 여기 있는 거를 이렇게. 자, 찾아 먹어라. 아이고, 검둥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엄청 크죠? 아이고, 3마리, 4마리 났나? 네, 물도 다시 좀 주도록 하겠습니다. 바가지로, 할머니가 바가지 항상 이거 훔쳐간다고 해가지고 여기다 놔두면 되는데, 여기 우리 시골 끝집이라서 가져갈 사람도 없는데 이게 물 깨끗한 걸로 갈아줬고요. 우리 아궁이도 그래서 갈아줄 때는 그리고 어이구, 밥 먹었어. 벌써 먹었네. 어이구. 예, 지금 이렇게 해서 방금 밥 먹으면서 잠깐 움직였나봐요. 새끼는 4마리로 보입니다. 4마리. 이거 떨고 있습니다. 지금 떨고 있어요. 네, 색깔이. 네. 방금 이제 우리 멍뭉이를 간식도 주고 이제 우리 응가도 다 치워줬습니다. 제가 지금 어디 가냐면 고추를 심어야 되는데 고추를 이제 산다고 얘기를 하려고 지금 마을을 내려가고 있었거든요. 고추를 언제 심냐? 그거는 답은 간단합니다. 바로 옆에 있는 이웃분이 심는다 이러면 고추 심대요. 정답은 어려운 것이 없습니다. 그냥 아, 다른 들이 심는다 그러면 그때가 심을 때입니다. 그래서 <laughs> 저기 이게 아저씨거든요. 저 아저씨도 고추 심으니까 아, 이제 이번 주에 심어야 되는구나. 이게 밑에가 목장이다 보니까 여기 다 소 여물입니다. 그때 물어봤을 때가 하나당 뭐 16에 16만원, 18만원 사이 든다 하더라고요. 시세가 계속 왔다 갔다 한대요. 이게 고정적으로 정해진 게 아니고. 야, 이 강아지 진짜 오래됐어요. 이빨이 없대요, 강아지가. 너무 오래돼가지고. <gasps> 파가 너무 잘 됐네.
야, 강아지, 강아지. 너무 큰데? 얘가 우리 빼꼼이 사촌입니다. 사촌. 똑같이 데려왔어요. 여기서. 얘는 이제 내년에 그 다음 년에 자라네. 다음 년에 새끼 나네. 근데 빼꼼이 어미가 이. 할머니! 할머니! 빼꼼이 어미. 빼꼼이 어미 그 다음 새끼입니다. 아예 다르죠. 빼꼼이랑 아예 다릅니다 지금. 할머니는 이렇게 했어요. 아, 제가 물어봤는데 지금 고추 심은 게 아니고 이제 뭐 다른 거 심었대요. 호박이나 이런 거. 그래서 제가 본 거는 이제 다른 거 심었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고추는 5월 5일 좀 지나야 된대요. 걸렸다, 걸렸다. 갈게. 이야기 하시는 게 이번에 고추 씨가 잘 안 섰대요. 그 말은 뭐냐면 이게 많이 심어놨는데 잘 안 됐다는 거죠, 모종이. 그래가지고 생각보다 안 나올 수도 있다고 개수가 그러더라고요. 개수 안 나오면은 뭐 이제 저희 유개가 이제 조암이 바로 앞이거든요. 조암에서 사야죠 뭐. 그래서 저도 지금 풀약을 줘야 되는데, 어? 야, 이거 니가 니 자리가 아닌데. 어? 야, 니가 여기 왜 있냐? 크게 일이 없어서 그냥 자기는 시간이 아깝고 해서 풀약을 한 통 주고 자려고 합니다. 우리 깜둥이. 아이고, 그 겁이 많아요 지금. 준 거 밥 이렇게 먹었어요. 또 배가 허기졌었나 봐요. 두 마리, 한 제가 봤을 때 4마리 정도로 보이는데 좀 봐야겠네요. 새끼 때는 이 어디야랑 새끼 때는 색깔은 비슷하네요. 범인은 얘입니다. 범인은 얘예요. 예, 여기 있습니다. 풀약 주는 통. 얘는 풀약만 주죠. 얘가 물이 얘가 얘 걸 보면은 알 것 같습니다. 200ml네요. 200ml. 200리터.
200리터 들어가거든요. 200리터는 얘는 얼마나 넣냐? 아, 이거 써있네. 이 병뚜껑이 요 병뚜껑이 10리터 줬네, 10리터. 그러니까 요거 6번 넣어야 됩니다. 6번. 아, 써있네. 이 병뚜껑이 10리터라고 써있어요. 그러면 여기 먼지가 많거든요. 한번 풀과의 전쟁과 약의 전쟁입니다. 한번 딱 풀어줄게요.
It's too late now to turn around and back again.
지금 약을 원래 6번만 주기로 했는데 지금 제가 10번 줬거든요. 10번. 좀 이제 좀 잘 죽으라고 10번을 일단 넣었습니다.
I made my bed and now I lay my head in it. And I'm sorry I'm not perfect, but I knew that I wouldn't be. I guess it's for the best, you know the worst in me. I'm no good at being good, but I never said I was. And I feel misunderstood 'cause I'm trying hard to love. I'm sorry, my actions, they haunt me, and I'll never live it down. I'm no good at being good, but I never said I was. You call my bluff, I won't pick up, I let it ring. Record your voice so I can listen back again. And I'm sorry I'm not perfect, but I knew that I wouldn't be. I guess you know the worst in me.
물이 여기까지 올라왔거든요. 원래는 딱 여기 안 됐고 여기까지만 딱 안 적게 이렇게 되면 딱 맞는데 제가 약을 좀 많이 줬기 때문에, 많이 넣었기 때문에 여기까지 괜찮고요.
But I never said I was.
물을 좀 미리 담가 놓을게요. 이렇게 햇빛 받으면 물이 따뜻해지거든요.
Feel misunderstood 'cause I'm trying hard to love.
햇빛이 그만큼 뜨거워가지고. 이제 약을 어떻게 할 거냐면, 일단 여기 마당에 있는 건 다 줄 거고, 여기 싹 주고, 빼꼬미가 딱 이 방역 범위까지는 안 주고 끝에랑 여긴 다 줄 거고요.
I'm sorry, my actions, they haunt me, and I'll never live it down. I'm no good at being good, but I never said I was.
줄 거고, 당연히 이제 여긴 다 줘야겠죠. 여기 당연히 이제 여기 있는 거 다 줄 거고요.
Do you wanna take me back? All of our broken plans so we can start again.
이렇게까지 다 줄 겁니다.
Won't turn down a second chance.
여기 다 줄 거고,
I'm too selfish for that.
이제 여기를 다 줘야겠죠? 여기도 줄 건데, 여기가 요 안 닿게 허브 있으니까 허브도 안 닿게 좀 조심해서 주려고 하고요. 약통이 아마 지금은 풀약이 어서 지금 풀이 많이 그나마 많이 없는 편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한 통으로 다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한 통으로 다 되지 않을까 생각하는데, 이게 제가 어디까지 뿌리냐가 문제죠. 뭐 어디까지 뿌리냐에 따라서 괜찮고 아니면은 이제 모자랄 수 있는데 한번 뿌려 보겠습니다.
Through the fields of our parts, feelings part our ways, keeping us close but estranged now. Dreams holding us closer, meadows of our youth, 107 days, but recalling it backwards. Our dreams holding us closer. Ooh, we can see so clear. Ooh, we can see so clear. You are shades of gray, living day to day, even when we're free. It's true, difference is the same. The colors always change, but the song is the same now. Lifting us higher. Ooh, we can see so clear. Ooh, we can see so clear. Ooh, we can see so clear. Ooh, we can see so clear.
세 통째 출발하겠습니다. 지금 이게 마지막 다섯 통째고요. 지금 다 저기 네 통을 다 뿌렸는데 저기 사이드까지 좀 꼼꼼하게 뿌리는 바람에 한 저기 제 생각에 3분의 1을 못 뿌렸어요. 그래서 지금 이게 보니까 다섯 통째긴 한데 조금 모자른 다섯 통이라서 뒤 저거까지는 다 뿌릴 수 있고, 제 생각에는 여기서부터 쭉 쭉 이렇게 여기 싹 다 뿌리고, 여기도 사이드 쫙 여기까지 뿌리고, 지금 여기랑 여기만 뿌렸어요. 지금 여기랑 지금 여기만. 그래서 여기 이렇게 뿌리고, 저 안에 여기 뿌리고, 여기 뿌리고, 여기 쫙, 여기 쫙 뿌리고 이렇게 타야 됩니다. 아, 이것도 생각보다 양이 좀 먹겠는데.
Meadows of our youth, 107 days, but recalling it backwards, our dreams holding us closer. Ooh, we can see so clear. Ooh, we can see so clear.
제가 내일 또 약을 사서 할 건데 딱히 이제 청소는 안 하려고요. 청소는 안 할 거고, 내일 또 써야 되니까 바로 넣어놓겠습니다. 넣어놓고 씻고 할머니 점심만 좀 차려드리고, 저는 이제 점심 안 먹고 좀 바로 자려고 해요. 겨울에는 추워서 못 움직이겠고, 또 여름이랑 봄이랑 여름이 오면 또 이게 시골에 일할 게 너무 많네요, 진짜. 그 야간 끝나고 아침에 1시간씩, 1시간 반씩 아니면 30분이라도 안 하면 정말 시골에서 그렇게 할 수가 없습니다. 주간에는 일 끝나면 밤이라서 할 수가 없어요. 보이지도 잘 안 보이고 위험하기도 하고. 그래서 시골이 사는 게 그냥 사는 게 아닙니다. 정말 부지런한 사람만 살아요. 시골도 정말 여기 정말 풀 안 나고 농사도 진짜 정말 앞에 100평, 150평, 300평까지는 괜찮아요. 근데 저처럼 이제 이렇게 평수가 크면 일할 게 너무 많습니다. 이게 농사를 안 지어도 많아요. 농사를 안 지어도 아까처럼 풀 줘야 되고, 이걸 안 지어도 나무랑 꽃은 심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또 진짜 돈을 들여서 바닥에 자갈을 깔던가 이것처럼 이제 세면에 바르던가 하면 또 돈이 많이 드니까 그게 금전적으로 경제적으로 부담 안 되게 하려면 결론은 손 발이 움직이는 수밖에 없습니다. 여유가 되면 다 깔면 좋죠. 정말 시골에 살려면 정말 부지런해야 됩니다.
땡이랑 땡이랑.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저희 집이 이제 끝집이라서 거의 이제 위에 산이 많아서 그런데 저처럼 이렇게 하면은 정말 손 많이 갑니다. 저도 이제 외로움을 좀 타서 그런지 강아지를 원래 두 마리만 키우려 했는데 또 강아지가 또 한 마리가 와가지고 애기가 어제 출산했잖아요. 배가 부른 건 알았어요. 알았는데 거기서 쫓아낼 수가 없잖아요. 어떻게 보면 아궁이가 범인이니까. 그러니까 계속 이것도 키울 것 같아요. 또 새 식구가 된 것 같죠. 이제 미우나 고우나 키워야지 뭐. 이게 내 팔자인데 어떡합니까?
강아지가 3마리가 제 팔세인가 봐요. 줄이고 싶어도 이게 3마리가 제 팔세인가 봐요. 네 말이 주저리 주저리 길었고요. 정리하고 할머니 식수 챙기고 좀 채운 다음에 저 뜨거운 물 부으면은 미지근해지거든요. 2번 정도? 그러면 이제 여기서 샤워합니다. 누가 왔었나? 네, 알겠습니다. 누구 왔는지 또 확인하고 정리할게요.